안녕하세요. 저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여러분들 2019년도 기해년 황금대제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올 한 해 하시는 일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빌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찍었냐면요. 제가 오늘 일을 벌였어요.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 야곱센이 이거 물러가지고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요. 댓글 주신 분이 뽑아서 한번 말려보시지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서 며칠 말렸다가 오늘 이제 이거 심어준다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위로 자라서 예뻤는데 이렇게 길다 보니까 제대로 안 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 상태로 이제 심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안느가 잘 안 크는 것 같아 가지고 전부 자구를 분리해서 이렇게 다시 다 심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화초들을 이거 야곱세니 때문에 분갈이를 하다가 제가 화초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분갈이를 다 손을 댔습니다. 겨울에 분갈이 해주면 안 되는데 한 개 두 개 하다 보니까 좋은 흙으로 이제 바꿔준다고 이렇게 전부 손을 댔어요. 이게 몸살 안 앓을지 걱정되기는 한데요. 저희 집 온도가 한 20도 항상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겠죠. 그리고 지난번에 이 천장금 분갈이 해준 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 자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저기 5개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실내가 이 온도가 적정한 온도라서 그런지 겨울에도 이렇게 새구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신기하게. 그래서 나머지 화초들을 분갈이를 이제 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오늘 완전히 일을 벌렸어요. 이렇게 거의 이렇게 다. 요거는 신 물방울 페페인 줄 알았더니 물방울 페페가 아니고요. 신 홀리 페페라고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름에 너무 이쁘게 자랐었는데 그 여름에 키우던 거는 제가 그 뜨거운 데 물을 줘가지고 아마 속에서 전부 뿌리하고 줄기가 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그게 푹 쓰러져 가지고 실패해서 다 못 쓰게 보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쁘게 크던 거 생각을 해서 다시 사다가 지금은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이게 이제 봄에 샀던 건데요. 그래서 한 군데로 화분이 이렇게 이쁜 화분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일단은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목향도 다시 심어주고요. 이거 스파트필름도 다른 화분에 옮겨주고요. 떡갈고무나무, 또 이 모듬, 이게 장소 때문에 자리를 화초들이 너무 많이 차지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스노우 사파이어하고 이렇게 합식을 또 피토니아 레드스타 요거는 합식을 주로 했어요. 장소를 너무 이렇게 차지해가지고. 또 스파트필름도 이게 화분 3개에 나눠져 있던 건데 이게 옆으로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같이 풍성하게 심어줬고요. 요 산호수는 또 너무 큰 화분에 심어져 가지고 제가 다시 조금 작은 화분으로 이제 옮겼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공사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요것도 이제 이 묵은 스파트필름이 이렇게 묵은 건데 이렇게 키만 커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 오션하고 같이 또 심어줬고요. 또 요거는 빅토리아라고 제가 대나무처럼 예뻐가지고 아끼던 거예요. 근데 이것도 너무 큰 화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작은 화분이 있어서 이것도 오늘 옮겼고요. 또 요거 이 이름이 항상 제가 생각이 뭐 쉬운 건데 안 나네. 이 꽃이 이쁘게 피었던 건데 제라늄 꽃 지고 나서 다시 꽃이 안 피더라고요. 이게 다음에는 꽃이 나와줄라나. 꽃 지면은 그 또 다른 꽃대가 올라와서 피는 건데 일조량이 저희 집에 부족해가지고 꽃이 더 이상 안 피나 봐요. 꽃대는 잘라줬고요. 요거는 스파트필름이 3,000원짜리 한 개인데 한 군데 이렇게 키가 굉장히 잘 자라요. 이게. 그러고 또 이것도 떡갈고무나무 다른 화분에 있던 거 옮겼고요. 여기도요. 근데 이제 이게 이파리가 무성하게 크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좀 잎도 뜨고 세 개를 같이 심어줬더니 이 통풍이 안 돼갖고 잎이 떠가지고 제가 따로따로 분리해서 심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뭐 이런 아라우카리아, 또 요거는 홍주, 이거는 마리안느, 이렇게 세 구를 장소가 좁아서 합식해서 심었고요. 여기도 고무나무 소형 작은 거, 여기 콤팩타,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고무나무, 요거는 콤팩타. 이건 뿌리가 굉장히 길게 해서 깊게 뻗더라고요. 그래도 공기 정화에 좋다는 팔손이. 그래서 흙을 제가 혼합 흙에다가 여러 가지 이렇게 마사도 넣고요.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배수 좋은 흙을 섞어 가지고 분갈이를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큰 일을 치렀습니다. 얘는 지금 포엽이 나와야 되는데 포엽이 안 나오고 있어요. 얘도 이름이 안시리움인데 이렇게 포엽이 안 나오고 잎만 무성하게 포엽이 나와줘야 되는데 우리 햇빛이 부족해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또 다 찍은 것 같네요. 거의 한 오늘 몇 개 엄청 많이 이거를 다 혼자 완전히 그냥 큰 일을 지금 치렀습니다. 이거 이제 몸살 안 하고 잘 커야 될 텐데 제가 이제 물은 한 이틀 있다 이제 평소에 주는 것보다 한 반 정도만 주려고 그래요. 왜냐면 흙에서 뿌리가 좀 자리가 잡힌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주는 것보다 이제 자리가 잡힌 다음에 물을 조금씩만 소량만 주려고 합니다. 그래도 겨울이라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여러 개 분갈이 한 거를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대박 나시고요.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요거 사진 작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빠이빠이.